십 대에서 이십 대 때는 몰랐는데 삼십 대에 또 새로운 취미들이 생기죠.
어, 새로 한 게 된 거. 그쵸, 맞아요.
어렸을 때 이제 게임 좋아했었거든요. 근데 게임 좋아했었는데 이제 서른이 돼서 게임을 하려다 보니까 아, 내가 못하면은 그냥 돈을 쓰면 됩니다.
오!
<laughs> 돈으로 어느 정도 이제 해소가 가능해요.
오!
이제 예, 그렇죠.
현질!
엄마를 막 한 달, 두 달을 괴롭혀가지고 사야 됐었는데 이제는 그냥 시원하게 그냥 가서 아, 이거 하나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.
맞아, 맞아.
아, 취미.
오, 취미.
합의.
합의 있으세요?
<laughs> 그럼요.
책 읽기, 영화 감상, 운동 알아요.
뭐게요? No. 절 잘 모르는군요. 네, 운동이에요. <laughs> 어, 맞아요.
출근 전 운동,
운동이 있습니다. 저는 헬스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얼마나 거기에 없으세요라고 물어보는 게 좀 더 빨라요.
오. 아. 아, 오케이.
<laughs> 대학교 시험 기간 때 이제 어쩌다 보면 이제 밤새 막 공부해야 될 때도 있고 이렇잖아요.
음.
저는 밤새고 시험 치고 자러 안 가고 헬스장 가고.
짜잘하게 관심이 되게 많아가지고 찔끔찔끔 뭔가 하나씩 건드려봐요.
음, 음.
그래서 요즘은 제가 게임기 샀거든요.
음. 원래 뭘 보는 걸 좋아해서 지금은 뭐 영화라든지, 근데 심지어 영화를 새로운 영화를 보는 게 아니라 이때까지 이십, 삼십 대 봤던 그 영화들의 내가 좋아하는 장면들을 다 알잖아요. 봤던 영화의 좋은 장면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요즘.
메이크업 하는 걸 재밌어 했어요.
약속이 없어도 이렇게 집에서 메이크업을 하시고 그러시나요? <laughs> 아니, 취미니까, 취미니까.
아, 잘 하진 않지만 그 샵을 안 가도 오늘도 제가 한 거거든요.
아, 네. 어, 어, 어쩐지.
음. 나의 돈을 좀 아낄 수 있는 그런 취미가 됐지 않았나, 어렸을 때부터.
어. 어.
다이빙을 하죠.
다이빙?
프리다이빙이요?
스쿠버, 아니 스킨 스쿠버, 스쿠버 다이빙을 취미로 해요.
스쿠버? 대박이다.
그래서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,
스쿠버 돈 많이 들 것 같은데.
왜냐면 저는 국내에서는 해본 적이 없어요. 동남아, 거의 세부를 갔죠. 거의 무조건 세부를 많이 갔어요.
세부 바다가 너무 이쁘더라고요.
자격증도 세부에서 땄고 재밌어요.
너무 재밌어서 처음에 하게 된 거인 거죠?
네.
사이버.
왜냐면 물속에 들어가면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딱 숨소리만. 그게 너무 좋아서 시작했죠.
아,
아, 이거.
어린 시절에는 사실 취미가 없었죠.
없었어요?
학창 시절에도 운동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줄넘기 하거나 막 쌩쌩이 한 번에 막 칠팔십 개씩 하고
오.
십 대 친구들과 노는 거, 이십 대 술이었죠.
술
맞아, 맞아.
네, 요게 취미였죠, 사실.
만났으면 술이나 마시러 가자 이래가지고 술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.
음. 어렸을 때 저는 오빠가 있어가지고 막 스타크래프트 이런 거 같이 했어요. 디아블로.
헉, 그런 게임을?
음, 뭐 많이 했어요. 그런데 치트키를 썼어야 됐어요, 저는. <laughs> 쇼미더머니 저거.
<laughs> 아,
저는 약간 <laughs> 덕질을 살짝 했었는데.
지오디를 또 좋아해가지고 또 지오디 오빠들의 그 나오는 것들을 이렇게 또 보면서 좋아하고.
수학여행 가면 가가지고 조금 나대는 애들을 앞으로 부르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 목소리가 큰 거, 그거를 하려고.
네, 네.
근데 목소리 큰 사람 대결을 하는데 누구 이름을 부르면서 해야 됐었어요.
음.
그래서 뭐 어머니 뭐 이렇게 하던지 박해찬 이렇게 했어요.
음. 아.
그 정도로 좀 덕질을 좀 했었죠.
덕질을 했다.
이십 대 때는 뮤지컬을 진짜 많이 봤어요. 학창시절 때 좋아했던 아이돌이 있었어가지고 핑클 아세요?
음, 핑클 알죠?
핑클? 어, 핑클. 그래서 뮤지컬 좋아한 것도 핑클 멤버 중에 한 명 그 옥주현.
위키드 하셨잖아요.
어, 그러니까.
어.
위키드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그냥 거기에 빠져버린 거예요. 그 세계에. 또 그 사람 때문에, 옥주현 때문에 연극영화과 간 것도 있어요.
어머.
같이 무대에 서고 싶다.
어머.
어, 그래서 약간 좀 이어지는 거의 일주일 내내 뮤지컬을 본 적이 있어요. 한 달에 한 삼백만 원 정도 써본 것 같아요.
한 달에요?
뮤지컬에만. 음.
학생 때 그럼 삼백이면 진짜 크잖아요.
그러니까 아버님 찬스를 써가지고, 음.
오, 그러면
그때 약간 좀 거짓말을 좀 많이 해가지고 착한 거짓말.
이제, 이제 괜찮은 거죠?
<laughs> 어, 이제 괜찮아.
나와도. 아, 음.
어, 다 알아요. 근데 다 알더라고요.
좋은 결혼 상대의 기준.
만나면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.
처음부터 잘 맞는 상대 듀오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. 업계 최초 오만 명 결혼. 인연의 확률을 높이다. 결혼해 듀오.
아, 어, 많을 것 같아요. <laughs>
아. <laughs>
아, 근데 저는 제 운동 때문에는 아니고, 왜냐면은 저는 운동 그 위에 남자친구.
애인과 다툰 경험.
<laughs>
아, 절친이 일 순위다.
운동 때문에 다툰 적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.
네.
오, 그러면 그 시간을 존중해 주셨어요?
그렇죠. 그냥 이제 예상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예상이 되니까 조금 그냥 덜, 덜 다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
아, 얘 뭐 보나마나 또 헬스하고 있겠지.
음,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.
예.
게임 때문에 다툰 적 되게 많았거든요.
게임이요?
근데 그러면은 어쨌든 게임을 하기 때문에 연락이 잘 안 된단 말이에요. 하다 하다 안 돼서 전화를 해요. 전화를 하면 분명히 또 집중을 못 한단 말이에요. 어어어 막 이래요.
음.
그러면 이제 그때 화가 나는 거죠.
그치. 말 한마디면 되는데. 조금 있다가 내가 이 판 끝나고 전화할게.
그니까요. 그래, 어려워요, 그게?
그러니까.
그리고 제가 원래 일요일 아침마다 조기축구를 하는데 요거 이해 못하는 분들 많더라고요.
아, 아, 축구.
그래서 제가 파해법을 알았어. 허락을 구하려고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.
아, 정해졌어? 이렇게 말하는 거.
그냥 통보.
아.
나 이번 주 일요일 날 열 시까지 볼 차러 가. 하고 빨리 방으로 들어가야 돼. 그리고 아니면 뭘 먹이거나. 어, 저녁 해줄게 뭐 먹을래?
어.
빨리 <laughs> 다른 집으로 넘어가야지.
한 번 있어요. 보통 만나는 친구들마다 또 어렸을 때기도 하고 삼십 대 초반까지도 보여주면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근데 방법을 모르니까 다 제가 예매를 해요. 다 제가 제 돈으로 하고. 근데 한 번은 다 예매를 하고 본다는데 뭔가 반응이 뭔가 좀 미적지근한 거야. 어, 일단 이거부터 짜, 짜증이 나는 거예요.
모르겠던데, 잘 막 이래. 그니까, 해줬는데.
어, 내가 해줬는데, 내가 보여주겠다는데, 이거 너무너무 재밌는 뮤지컬인데. 그래서 약간 미적지근하길래 한 번 이제 참고, 어, 보러 가자. 근데 솔직히 이유는 있었어. 서울이 아니라 인천. 거 가는 게 귀찮았나 봐. 근데 왜 귀찮아? 인천 가까운데? <laughs> 내가 하겠다는데? 재밌는데?
그렇지, 내가 데리고 가준다는데, 같이.
그래서 이제 한 번, 근데 진짜 거절을 하는 거야.
아, 나 진짜 너무 멀어서 싫어.
어, 그렇게 하니까 근데 진짜 안 보더라고. 제가 삐지면 아 그냥 보러 갈게 하는데 끝까지 안 보더라고. 그래서 그 친구랑도 오래 못 갔었어요. <laughs> 그런 거 내 취미를 공유하고 싶은데 그게 단절되는 순간 싸워지는 것 같아.
음.
십 대에서 이십 대 때는 몰랐는데 삼십 대에 또 새로운 취미들이 생기죠.
어, 새로 한 게 된 거. 그쵸, 맞아요.
아.
아, 삼십 대가 돼서 즐기게 된 취미.
미.
아, 저 하나 있어요.
응.
어린 시절, 학창 시절에 생각나는 것 중 하나가 어렸을 때 이제 게임 좋아했었거든요. 이제 게임 좋아했었는데 이제 서른이 돼서 게임을 하려다 보니까 아, 내가 못하면은 그냥 돈을 쓰면 됩니다.
오!
<laughs> 돈으로 어느 정도 이제 해소가 가능해요.
오!
이제 예, 그렇죠.
현질!
그냥 아, 닌텐도 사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들면은 막 엄마를 막 한 달, 두 달을 괴롭혀가지고 사야 됐었는데 이제는 그냥 시원하게 그냥 가서 아, 이거 하나 주세요.
맞아, 맞아.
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.
저에 집중하는 시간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전시회를 보러 간다거나 맛있는 거 먹으러 간다거나 하는데 그게 좋은 점은 어쨌든 같이 놀면 메뉴 선정도 그렇고 어디 갑자기 어딜 가고 싶다고 해도 항상 물어봐야 되잖아요.
음, 어.
그래서 근데 이제 저는 뭐 즉흥적으로 뭐 계획을 바꾸고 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, 내가 이런 걸 생각보다 좋아하네? 라는 것도 알게 되고 좋더라고요. 혼자 노는 거.
재테크 깨달은 거죠. 내가 서울에 내 집을 살, 살려면 임종 직전에야 내 명의가 되겠구나. 재테크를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일단 십 대에는 스마트폰이 없어서 못했고 <laughs> 이십 대 때는 기획사에 억압이 있어서. 근데 이제 저는 자유분방한 삼십 대이기 때문에 <laughs> 커플 계정도 하게 되고 브이로그도 할 수 있는 거고 릴스 만드는 것도 십 대, 이십 대 때도 꿈도 못 꿨던 그런 것들이 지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응.
오. 삼십 대 꼭 해보고 싶은 버킷리스트.
어?
할 수 있어요?
버킷리스트. 와.
저도 요리를 배우고 싶어요. 그래서 한식 자격증 이런 거 따가지고 저의 꿈은 뭐냐면 만약에 신혼집에 이제 친구들이 오잖아요, 지인들이.
아, 요리 괜찮다.
전남친 토스트처럼 이누리 하면은 생각나는 그 시그니처 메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나 이거 먹으러 왔어. 약간 이런.
오.
그런 저의 소망.
아, 시그니처 메뉴를 만들, 아, 오, 좋다. 괜찮은데요?
남편이 약간 배달을 더 좋아하잖아요. 치킨 먹고 싶어하고.
아, 음, 음.
근데 이제 내 밥을 더 좋아하는 거죠.
언젠가는 그 댄스 스포츠를 같이 해보재요.
댄스 스포츠요? 와.
이게 몸도 움직이고 그리고 이제 스트레스도 풀리고 근데 같이 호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긴 해요.
스카이다이빙.
아!
제가 고소공포증이 엄청 심하거든요.
어, 근데 왜 하려고 그래요?
근데 해보고 싶어요.
그 나의 그 뭔가 한계를 넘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에요?
저는 그런 게 있어요. 제가 할 수 없는 거에 대한 동경심이 커요. 스카이다이빙을 와이프랑 같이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너무.
와이프는, 의사는, 와이프는 <laughs> 이런, 이렇게 싸우는 겁니까?
안 물어봤죠. 근데 뭐 하자면 하지 않을까요?
<laughs> 와, 스카이다이빙.
각각 어쨌든 그 애인이 하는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저도 지금 하는 일이 있고 같이 일이랑 연결된 부분인데 그걸 같이 버무릴 수 있는, 같이 뭘 할 수 있는 걸 찾아보고 싶긴 해요.
음.
일로서 뭔가 그 친구가 예를 들면 사업을 해? 사업을 하는데 내가 좀 릴스 같은 거랑 도와줄 수 있거나 뭐 이런 거.
오, 좋다. 그렇기도 하고.
요즘에는 뭔가 허들이 없잖아요. 너튜브도 다양한 영상들이 사랑받는 것처럼.
그쵸.
그래서 약간 좀 그렇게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
음, 약간 조금 더 생산적인 거를 원하시는 거네요.
음, 생산적인 취미들. 어, 어.
너무 의미 있는데요.
결혼해야죠, 저. 네, 결혼해야죠.
오,
결혼해야 됩니다. 저희가 또 듀오에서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. 좋은 짝을 만나기 위해 저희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거거든요.
맞아요. 잘한다!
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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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! <laughs>
그런 취미로 막 이- 모으는 거, 수집.
아니, 저는 영화를 고르는 기준이 배우였어요. 배우의 디브이디를 다 모아보겠다. 그래서 그런 것들 하나하나 모으는 게, 모, 그러니까 하나하나 모을수록 그 배우에 대한 애정이 이렇게 커져가고 있다. 그냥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.
음, 아주 소박하게 그립톡과 케이스, 옷을 입는 듯이 그 느낌이에요.
매일 바꿔 끼는 거예요.
그래서 액세서리 다르게 하는 것처럼 오늘 날씨에 오늘 룩에는 이 도트 케이스 뭐 이런.
어, 어.
<laughs>
<laughs>
아, 저는 병이 하나 있어요.
있어요?
못 버려요.
못 버려요.
네. 못 버려서 향수나 이런 거 사잖아요. 아니, 케이스. <laughs> 그러니까 박스.
아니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.
그 향수를 사면은 이 박스에 담아주잖아요. 그러면 박스를 빼고 박스는 버리잖아. 이- 이거 아까워. 만약에 제가 <laughs> 향수 선물로 주면 박스 주면 <laughs> 박스를 가져가고.
박스 나 줄래? 이렇게요? <laughs> 와, 진짜? 진짜요?
네.
와.